반갑습니다. 가성비 좋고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고 있는 박차고의 박팀장입니다. 영상에서 보신 차량들은 네이버 카페에 중고차 박차고를 검색하시면 사진과 성능 기록부 등 더 많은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이제서야 준비를 했습니다. 정말 많은 문의가 들어오는 차량인데요. 국민 중형 세단 쏘나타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이천십오 년식 현대의 LF 쏘나타 이 점 영 CVVL 스마트 모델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문의가 많은 만큼 깔끔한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일단 용도 이력이 없는 일 인 신조 차량에 교체 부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주행거리까지 팔만 킬로미터대에 고민하실 필요가 전혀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차량 특징 설명해드리면 호불호 없는 흰색 바디의 파노라마 선루프 조합의 차량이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 앞좌석 열선 시트, 핸들 열선, dual full auto 에어컨, 크루즈 컨트롤과 쓰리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십칠 인치 휠과 하이패스, 스마트 트렁크 시스템, 버튼 시동 스마트키 등 꼭 필요한 옵션 또한 잘 갖춰진 가성비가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저와 함께 내외관 옵션까지 둘러보겠습니다. 전면부 모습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헤드램프, 안개등, 범퍼, 그릴, 본넷, 반대쪽 라이트까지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앞쪽 십칠 인치 휠 타이어 모습입니다. 휠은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앞 휀더, 앞문, 뒷문, 뒤 휀더까지 문콕이나 스크래치 안 보이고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뒤쪽 휠도 마찬가지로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 마찬가지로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반대쪽 모습도 둘러보시겠습니다. 테일 램프, 범퍼, 트렁크 찍힘이나 깨진 곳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트렁크 열어서 내부 공간 보겠습니다. 트렁크 내부 모습입니다. 오염, 흠집, 스크래치 전혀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반대쪽 모습도 둘러보겠습니다. 뒤쪽 휠, 뒤쪽 휠은 주차 스크래치가 살짝 있는 모습이고요. 뒤 휀더, 뒷문, 앞문, 앞 휀더까지 마찬가지로 문콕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앞쪽 휠도 마찬가지로 주차 스크래치가 살짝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 살펴보겠습니다. 스크래치나 오염된 부분 전혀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운전석에는 전동 시트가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좌석 시트 살펴보겠습니다. 사용감 많지 않고 오염이나 흠집, 숨이 죽은 곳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뒤쪽 도어 트림 또한 마찬가지로 스크래치나 오염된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고요. 뒤쪽 시트 역시 마찬가지로 사용감 많지 않고 오염, 흠집, 숨이 죽거나 꺼진 곳 없이 깔끔하게 관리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네, 시동은 잡음 없이 한 번에 잘 걸리고요. 주행거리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주행거리 법적 보증도 해드립니다. 팔만 육천칠백구십이 킬로미터, 팔만 육천칠백구십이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핸들 관리 상태도 스크래치나 오염된 부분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과 블루투스 통화 버튼, 반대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있고요. 위에는 투 채널 블랙박스와 전면 유리에는 하이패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밑에는 사제 쓰리디 내비게이션과 화질 깨끗한 후방 카메라가 있고요. 가운데에는 dual full auto 에어컨과 핸들 열선, 양쪽 열선 시트 버튼이 있고요. 기어 노브 아래에는 드라이브 모드 버튼이 있습니다. 천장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습니다. 작동해 보겠습니다. 네, 선루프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요. 닫히는 것도 부드럽게 작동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천장 내장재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염 흠집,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이천십오 년식 현대의 엘에프 쏘나타 이 점 영 씨브이브이엘 스마트 모델 둘러보셨습니다. 자, 그럼 이 용도 이력 없는 일 인 신조, 관리가 정말 잘된 국민 중형 세단 엘에프 쏘나타 차량의 가격을 공개하겠습니다. 흰색 파선 조합의 완벽한 외관과 운전석 전동 시트, 앞좌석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쓰리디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버튼 시동 스마트키 등 출중한 옵션 구성과 용도 이력 없는 일 인 신조, 그리고 교체 없는 완전 무사고, 짧은 주행거리까지 완벽한 컨디션, 가성비 좋은 국민 중형 세단 엘에프 쏘나타 이 점 영 스마트 차량의 가격은 천백팔십만 원, 천백팔십만 원이고요. 해당 차량을 구매하시고 싶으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상담을 하고요. 비대면 탁송 거래에도 제가 직접 움직입니다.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가성비 좋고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고 있는 박차고의 박팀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